이거 봐라.
가봅시다.
형, 난 낮은 매출이야.
카운트 줘. 내 거 3초야.
난 지팡이. 오케이, 카운트 드립니다.
북투불? 막불?
내가 쓸게, 내가. 초벌할게.
우리 쓸 수 있어.
막불하지, 막불하지. 넙치가 막불 해달래.
우리 쓸 수
우리 1일이라 힐러 발 들어줘야 돼. 학살 대상자 오른쪽으로 빠져. 넙치야.
지훈아, 어글 가져갔네.
넙치야.
잘했어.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
아, 넙치 힐로 올린대잖아.
오케이. 아, 죄송합니다.
블러드 올렸어, 블러드 올렸어.
<laughs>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
왜 지금 블러드를 올려?
블러드.
왜 지금 올리냐고?
<laughs>
넙치 연맥이려고. 오케이, 잘 밟아주셨고. 이거 반복이에요. 학살이랑 파면.
지훈아, 나가! 어디가?
아, 나야?
어.
몰랐어.
야씨. <laughs>
오케이, 예, 그쪽, 그냥 그쪽으로 빠지시면 돼요.
너무 좋고.
굳이 뒤로 오실 필요 없어요, 한님. 그냥 옆으로만 가시면 돼요, 옆으로만. 근딜들 안 휩쓸리게.
도발.
도발했어요.
어허.
아이, 뭐, 나처럼 도발했다고 불러줘야지.
어차피 인원수 적으니까 그냥 살짝만 피하시면 돼요.
화면 왼쪽에 하나 있어요.
딜할 수 있는 공간에서만.
하나 밟아줘야 돼.
형, 참고로 나 여기 일반 두 번밖에 안 와봤어.
어허.
완전 생초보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생은.
영웅이죠, 이거.
이거 뭐부터 부술까요?
대장, 확살.
파멸?
이거 영웅이야.
왼쪽. 아, 파멸, 파멸, 파멸.
파멸? 오케이.
파멸이 학살이야.
왼쪽 거, 왼쪽 거, 왼쪽 거, 왼쪽 거, 왼쪽 거,
파멸.
파멸, 파멸, 파멸.
왼쪽 거.
아니, 뭘부터 깨는 건 상관없어.
왼쪽, 왼쪽. 무조건 왼쪽.
그걸 안 하게 되는 거라.
결국 못 깬 거 같은데?
응?
깼어요.
아, 깼네.
깼어요.
뒤로 빠지셔야 돼요, 한님.
박멸.
한님 뒤로 빠지셔야 돼요.
몰라. 넙치가 알아서 해.
이게 거리가 멀면 멀수록 데미지가 약하게 들어오는 거라 뒤로 빠지셔야 돼요. 피통이 낮으신 분.
야, 양심상 나는 도발 눌렀다. 아니, 저거 대마보.
알았어.
나도.
나 양심상 뒤로 빠졌다.
학살 대상자들 오른쪽으로 빠지시고.
암살은 물약이랑 교란키만 인당
아, 맞네.
네, 그쪽으로 빠지시면
80.
팽은 안 빠져도 돼.
돼요. 그리고 다시 들어가시면 돼요. 네, 잘하고 계십니다, 한님 아주.
도발.
저거 누구야? 저거 누구야? <laughs>
뭐요?
왼쪽에 누가 깔았어. <laughs>
아, 저요.
어, 알아. 너 이거 봤어.
학살.
<laughs>
<laughs> 아, 왼쪽에 하면 안 되는구나. 미안해요.
탱커들 휩쓸리실 것
저 새끼는 아까 공략 설명 안 들었지, 너. 씨.
학살 이제 깨주시고.
네.
아니, 천만은 확고잖아, 공략 근데. <laughs>
고자라고?
아니, 저거는 확고야.
뭔 고작하다. <laughs> 미치겠군. 다들 유튜브가 되게 열심히 잡으시는데 뒤로 빠지셔야 돼요, 한님은. 아니면 생존기를 키시고 버티셔도 되긴
그렇지.
황천이나, 그 뭐야, 뭐냐, 그
합니다.
우와.
생존기 하나.
어둠?
그거 맞으셔도 돼요.
민사 상태가 뻔했다.
어둠은 로또라서.
이제 별거 없어요. 이제 바닥 생기는 거 있거든요. 이것만 피하시면 돼요.
형, 저 뛰어요.
아, 도발했어. 뭐가 이렇게 아파, 근데?
브레스 피해요.
이게 아파가지고 넙치가 막불 해달라고 했던 건데
구석으로.
말을 안 듣길래 초벌해버렸어 그냥.
<laughs>
그것도 우리 술사 있는데 북 올려버렸어.
도발. 오케이.
넘나 아프다. 뭐가 이렇게 아프냐.
생선 먹어. 2억 남았어. 2억. 다들 잡으실 수 있습니다.
응, 착취독이야.
야, 마격들 못 이기겠다.
딜해야 더 힐이 잘 돼.
바닥.
누나 마격들 못 이기겠다.
아, 겨울이다.
바닥, 바닥, 바닥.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야, 예.
뭐 나왔어? 설마 두 개가 끝이야?
화염성물, 허리끈, 960 나왔는데, 근데?
천이랑 뭐가?
구르광 허리천.
허리? <laughs> 치트 허리 천.
어? 나 가서 저거 인장 사와도 돼요?
네, 이제 다녀오세요.
어, 사도 돼.
네, 그런 거 둘째치고 우리 두 명 더 채워야지 아이템 3개 나오는 거 아님? 이거 그냥 겟룬스로 바꾸는 게 이득 아니냐? 이 정도면. 그지?
똑같잖아, 어쨌든.
똑같아.
나오는 개수는.
어차피 못 먹는 건 똑같아요.
아니, 운이 좋으면 갤룻 해가지고 많이들
어.
더.
먹는 게 좋은데 운이 없으면 이게 맞아. 두 개는 확실하게 나오거든 이러면.
그래. 그럼 차라리 이게 낫다 이거지? 우리는.
그치.
그치.
존나 슬픈, 졸라 슬픈 이 경기. 아! <laughs>
가자.
빨리, 빨리 저거 어떻게 할 거야, 저거.
아니, 다들 포기해요.
빨리
내가 받고 말했잖아. 입으로 터는 입경매 할 거라니까.
입경매해, 빨리.
빨리 포기해 다들.
안 포기했어.
그거 잡으면 소환 좀 주세요.
오케이, 들어왔다.
어허.
잠깐만, 근데 960 1000 나밖에 없잖아.
응, 1000 너밖에 없어.
빨리 입경매 해봐.
아, 전 필요
입경매봐.
빨리.
없는데 1000이 저밖에 없어서 제가 먹어야겠습니다.
가로.
닥쳐.
그럼 가로. 필요 없으니까 가로.
털어.
아, 빨리
<laughs>
혼돈 수정으로 바꾸자.
뽑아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혼돈수정.
혼돈수정으로 바꿔라.
혼수 인정, 혼수 인정.
혼수로 바꿔, 진짜.
우리의 마부가 되어라.
혼수 인정.
아, 맞다. 지훈이. 소환.
가서, 아, 지금 소환해야겠구나.
에이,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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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소환해야 돼.
여기서 해야지.
여기서 해야지.
이따가 몰아서 잡을 거잖아.
어.
아이고야.
이거 몰아서 잡으면은, 야, 이씨, 브레스 떨어진다.
아, 맞았어.
이거 정리하자.
잠깐만, 근데 쿨이 돌아.
저것만 정리하자.
앞에만 정리합시다. 쿨이 돌아, 지금.
정리하자.
야, 내 인생에 길드레이드를 갈 줄은 꿈에도 몰랐다.
두 번째 경매품.
화염성물?
화염성, 아니, 빨리, 예, 네글림하고 채찍봉 아님?
945 화염성물. 필요하신 분 빨리 필요하신 분 입을 털어보십시오.
빨리 입을 털어보십시오.
안 쓰는데.
<laughs>
<laughs> 안 쓰는데 입 열어야 돼.
필요하신 분 빨리 입을 털어보십시오.
안
안 쓰면 그냥 또 갈 거예요.
안 쓰면 다 혼돈수죠 그냥.
안 쓰면 혼수예요.
네, 아니면 또 갈 거예요.
안 쓰면 혼수.
분수.
시원님은 안 쓰셔?
그러니까 아, 그래요?
화염성물 악산 안 써.
이거 소환, 소환, 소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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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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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소환, 소환, 소환.
잠깐만, 선물 근데 2분 남았는데.
그래요?
저기, 아, 저기 올라갔네? 소원이?
어.
뭐야 이거 만남의 돌 왜 있는 거지? 선돌이 올라온 거였어?
만남의 돌에는 선돌이 나온 거라.
올라왔었나 봐. 가자.
어두워서 안 보였나 보네.
마부이신 분?
그러게.
가자.
마부신 분이 좀
마부. 나 마부 아닌데?
아니.
마법 없어요? 아무도?
저요.
아, 너 마부.
나 마법 보여. 마력 추출 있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이거 밟지
자, 그러면은 우선은
일단
마.
3렘.
이거 밟지 마.
잡고 냄드 앞에 가서 할게.
이거 밟지 마. 밟으면 못 나와.
그리고 지훈이 형이 3렘 쪽 거 데려와줘요. 내가 4렘 거.
아니, 내가 데리고 올게, 내가.
오케이.
내가 데리고 올게.
내가 4렘 거 데려올게, 그럼. 형이 3렘.
어허.
아 잠깐만 밟아진다.
뭐 밟아도 크게 상관없어. 잡으면 되지.
차라리 밟는 게 나아.
근데 왜 날 안 봐, 애들이?
한 대 안 때려서?
아, 힐 나 혼자.
와, 살살 나오네.
응, 너 혼자야.
아,
왜 힘들어? 힘들면 말해.
아니야. 아니, 안 힘들어, 안 힘들어.
<laughs>
야, 로고 올라가는지 확인해봐라, 진짜.
야, 레골님이 딜 그냥 폭발하셨네.
단일이건 광일이건 혼자서 다 부셔. 레골림만 살리면 우리 무조건 네임드 잡.
아, 첫 경매가 재미없게 끝났어.
그러니까. 아, 여기 그성 기대해볼 만하다.
아, 두 번째 그성. 그성 나오면 재밌어질라나?
탈 것 나오면.
탈 것이 제일 재밌을 것 같은데.
아, 탈 거. 아.
탈 것이 제일 재밌을 것 같아.
왜?
개똥꼬쇼겠다.
자기의 공격 아이템의 문제가 아니야. 탈 것이 더 중요해. <laughs> 이것도 이건 나름대로 졸라 웃겨.
세기말이라서.
뭐야.
왜?
1렘 로그 80점 나옴.
그래, 되게 잘 나온다니까.
됐네.
맞다, 마부 누가 갈?
올라가네.
초기화 좀
나 마법 있어. 초기야?
아니, 넙치한테 올렸어, 넙치한테 올렸어.
불러줘. 불러줘. 초기화 해야 돼요.
난 왜 안 나와?
뭐가 나와?
어서 달려! 달려 죽기! 따콩!
이거 안 쳐도 돼요, 안 쳐도 돼. 안 쳐도 돼, 안 쳐도 돼, 안 쳐도 돼.
아, 죽방한테 맞았어.
아!
어?
연옥 터졌어.
아!
죽었어.
<laughs>
나 안 나오는데, 나도?
나도 안 나오는데?
뭐가 안 나와? 뭐가 안 나와?
그게 안 나와.
뭐.
로그가 안 나와, 난.
기다려요. 기다리면 나와요. 일단 로고가 나왔다 했으니까 각자 로딩이 좀 있나 보죠.
그러니까 넙치 로고 올라갔다니까 뭐.
여러분, 제가
그 노멀 말고 다른 거 생겼어요.
아, 그래요?
예.
죽은 이유는,
유물무기 세진 이후로 새로 생겼어요.
뭐야. 연옥을 초기화하기 위함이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환님 이거 간단하게 공략을 드리면 보라색은 뭉치고 빨간색은 혼자 나가서 맞으시면 돼요.
좀 이따가.
근데 주의하셔야 될 거는 보라색 구슬이 날라오는 게 있습니다. 그 구슬은 절대 맞으시면 안 돼요. 요게 끝.
형, 내가 보라색 할게.
응. 응.
붙여잡는 거 아니었어?
어, 이거, 그거, 반반 갈라야지.
붙여 못 잡아. 네.
왜?
공포 걸리잖아.
왜 갈라? 아, 맞네.
공포.
공포 걸리네.
그러니까 근딜 3명이 근딜 3명이 보라색 개, 원딜 3명이 빨간색 개. 그리고 힐러도 빨간색으로 오든 뭐 보라색으로 가든 그건 너 알아서 하고. 붙여서 2힐?
붙여서 2? 해볼래?
안 돼?
안 된대.
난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 근딜이 못 버텨.
아,
근딜이 못 버텨, 안 돼.
아니야, 전 버텨요.
야, 탱이 못 버텨. 됐어. 그냥 가.
오케이 갈게요. 전준.
그러면은 나눠서 하는 거죠?
처음에 블러드 타이밍만 붙이고.
네,
아니, 처음에만 붙이고 뜨에서 잡을게요.
네. 그래요, 그래요.
가겠습니다. 다들 준비되셨으니.
그러면은 원일 할까요, 그러면?
음, 그래요.
원딜해.
아, 조드시구나.
네.
물약 참은 팔았다.
형, 고개는 돌려야 돼요.
돌릴 거야.
야, 야, 송종준, 너 빨간 거 쳐.
그만둬. 됐다.
속고 썼잖아.
이 정도면 되지. 이 정도 못 뛰대?
네, 고개 잘 돌리셨고. 네, 고개 잘 돌리셨어요. 블러드 끝날, 이거 바닥 피하셔야 돼요.
아니, 못 뛰리.
빨간색 바닥 피하셔야 돼요.
못 뛰리 되냐고.
바닥 피하시고.
저 죽는데요?
잠깐 죽었다. 다시 가자. 다시, 다시, 다시. 빼줘. 형 초기화해줘.
아, 그냥 빼서.
초기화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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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진이 형 뛰어요. 초기화해줘.
아이고.
힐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녹손 대상자라서 힐이 안 됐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투일이 필요하네.
투일하자. 투일하자. 레골님 힐 좀 타주세요. 어쩔 수 없네. 그러네. 그 생각을 못했네. 힐러가 끌려 올라갈 생각을 못했네.
아, 그러네. <laughs> 생각도 못했다, 진짜 그거는.
요리 깔게.
네, 죽으신 분들 음식 드시고.
감사합니다.
안 죽었지만 먹어야지. 제
오, 어디서 봐? 안 나오는데, 나? 누구?
나도 로그 안 나와. 주소가 따로 있어요, 이제?
아니요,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찍어드릴게요, 디코에.
응.
음.
찍었어요.
응?
어?
아, 여기 로그 탭에 따로 있어요.
주소가 아니잖아, 임마. 아,
그거 얘기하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음.
이따 봐야지.
없는데? 아니?
이따 봐요, 이따.
아직 갱신 안 된 것 같아요.
가시죠.
음.
가겠습니다. 카운트 드림.
우선 올라가면 됐지.
맞아. 올라가면 되죠.
응.
이것도 했고
높던.
이제 끌려 올라갑니다. 바닥 피해야 돼요. 또 힐러가 끌려 올라갔다.
힐러가 단거에 손님 됐네.
그러니까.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근딜이 보라색 개, 원딜이 빨간색 개로 가시면 돼요.
진짜.
뜯을게요.
네네네네. 이제 터져나왔어요.
네.
빨간색 개도 움직여줘야 돼.
뺀다.
어허.
됐다.
네, 거리는 됐고 이쪽으로 붙어주세요.
구체! 구체 조심해요.
아니네, 생각해보니 힐러들 다 빨간색 개로 붙어야 돼요.
타오른다.
이따가. 아, 넙치가 모습 바꿔놔가지고 지금 넙치가 두 마리 보여서 기분이 안 좋아 지금. 이거 붙어줘야 돼. 붙어줘야 돼.
무게.
들어와요. 오케이, 나이스. 이거 대상자들 공대 안 휩쓸리게 잘 나가줘요. 오케이.
지훈이 힐만 잘 봐줘요.
네, 죽탱 힐 잘 봐줘요. 죽탱 힐. 이거 들어와주고 또 힐러 끌려 올라갔어. 바닥 피하시고. 나이스. 원래 자리로 가시고. 구체 피하셔야 돼요.
아니, 해적기가 떴는데 왜 2타가 안 되죠?
불타오름 대상자들 혼자 봐주셔야 돼요.
무게.
암흑의 무게 이거 들어가줘야 돼요. 탱커 쪽으로, 탱커 쪽으로, 탱커 이쪽으로 와요. 쪽.
아이고, 나 공포 걸렸어.
아,
됐어, 됐어, 됐어.
넙치가 위험해. 넙치도 풀렸. 괜찮아, 괜찮아. 아무 일 없었어, 아무 일 없었어, 아무 일 없었어.
안 죽었으면 됐어. 어. 내가 졸로 가려다가 쟤 브레스 날라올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피해요.
우리 지금 딜러가 좀 2명 없는 상태인 거라 딜을 이번에는 좀 딜이 모자랄 거야.
나도 열심히 딜할게.
형 디텍에서 해도 되겠는데요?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안 죽겠는데?
도적 현자 타임 왔다.
부채 피엇. 녹아내리는 손길도 피엇. 오케이.
템 세팅이 조드 템 세팅이었네.
<laughs> 이거 암흑의 북에 들어가줘야 돼요. 나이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2억, 2억. 불타오름 혼자 받고 5%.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뭐가 나올까?
또 천이랑
어.
왜 천만 나오냐?
황금.
꼬각.
여기는 굴리, 아니다, 아니다.
아,
그 송 드셨네, 굴려가지고.
천, 방금? 오,
축하드립니다.
필요 없어.
왜 굴렸어?
탈 거 나올 줄 알았지.
아, 탈것. 이거 주사위 굴려도 탈 것 나오나?
음,
확실해?
아니, 길이 어디 있더라?
음.
길 여기.
이쪽이야, 이쪽.
어? 얘 왜 안 왔어?
여기야, 여기야, 여기.
아, 거기야? 얘 야수군주 쟤 왜 안 왔지?
그러게요.
여기 맞잖아.
여기
그러게, 얘 왜 안 왔어?
얘 왜 안 왔지?
왔는데 왜 얘 혼자, 왜 왕따인데 얘?
나 얘 아까 치고 왔는데?
넙치야, 거래 받아라.
아, 나 딜탱도 해도 되겠다, 이 정도면.
아, 잠깐만, 네가 왜 보고 갔냐, 근데 그거.
야, 이거.
그거 바로 뽑았겠는데? 마력 추출 누르니까 수동 수정이 들었어.
그래.
가자.
야, 내 골파 다니던 애 아님?
몰라.
지옥의 차원문부터 쳐주세요.
아니, 차원문부터 깨셔야 돼, 차원문부터. 넙치야, 어때? 여기서는 혼자서 힐할 수 있을 것 같아? 없을 것 같아?
아, 여기는 할만한 것 같아.
그래?
특정 내용들 이렇게 몇 개 빼고. 맞아. 레골렘이랑 같이 해가지고.
아, 딜러를 2명 더 어디서 공수해오면 좋긴 하겠는데.
꼬리님 불러와.
아, 뭐 자꾸 방송하는 양반을 불러 제낄라 그래.
그러니까.
있는 사람이 그
지금 일하고 계시는데 뭘 그렇게 계속 불러려 그래?
그런데 일하시는 분들
어?
어,
사람 말고 누가 있음?
없어.
가로형?
없어, 그래, 없어서 그냥 가는 거 아니야, 지금?
가로형 아니면
없으니까, 너 자꾸 아픈 거 찌를래?
성진이 형 친구 있잖아.
가로형 아니면 구미 아줌마?
성진이 형 친구.
예.
아, 그래, 성진이
<laughs>
내 친구? 요즘 와우 안 해.
친구 정도?
그러니까 성진이 형 친구. 구미 사는 성진이 형 친구.
구미 사는 친구?
응.
일단 구미 사는 친구를 불러보죠.
그러게요.
카톡으로 불러보.
뭔다?
그러게요. 어차피 이게 최소
지훈아, 걔 뭐야? 금마 좀 데리고 와줘.
뒤에 최소 10인이라 어차피 지금 딜러가 있든 없든 센 거는 똑같아서 피통이랑 이런 거 더 있는 게 좋긴 한데.
에,
불렀어.
뭔데?
대답이 없어.
그럼 부른 게 아니라 문의를, 아이고야.
카톡은 해놨어 아니야
가렸다.
무서워.
그거는 그냥.
카톡 해놨었잖아.
문의글 남겨요.
<laughs> 문의글 남겨.
응? 뭐? 뭐? 뭐?
문의글 남기대 문의글.
문의글.
뭐?
아니야 죄송합니다.
이해를 못했어, 내가.
나도 못했다리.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
아, 문익을 남긴다고? 클로백스 올라가면 잡자.
맞다.
달려요.
뚜벅이 울어요.
오! 오! 나 레골림 찍히는 줄 알았어.
오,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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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씨. 야, 씨.
오, 점프!
점프!
졌어.
됐어 난.
어? 마누라 내 앞에 있었는데? 또 넙치구나. 위치 변환기냐, 이번엔?
위치 변환기였어.
<laughs>
저 새끼 다음에 보면 닭다리를 목구멍에 쑤셔야 돼, 진짜.
쟤 진짜 이번에 다행이었지. 뼈 없는 걸로 먹어서.
다음에는 조금 뼈 있는 거다.
잠깐만 영상 여기서 한번 끊어가야겠다.